요거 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부터 한번 같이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일을 기준으로 나누어진 함수야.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그림으로 생각하면 이렇다는 얘기야. 근데 일인 점을 기준으로 여기서 어떤 함수 나오고 여기서 어떤 함수 나올 거야. 이렇게 다른 두 개의 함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엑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서 미분이 잘 되려면 일단 어떻게 되겠어요? 연속 이어져야겠다라는 얘기 할 수 있겠죠? 미분 가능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또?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미분제, 미분계수 존재 어떻게 우리 보였었더라? 기억나요? 어? 목소리 들어갈까봐 부끄러워서 <laughs> 참 발표를 못하겠어요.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일치한다는 얘기였죠. 그러니까 왼쪽에서 올 때의 접선의 기울기와 오른쪽에서 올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자, 얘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할 일이 연속을 이용하겠다. 연속. 그럼 연속이라는 얘기는 요, 요 점이 일인 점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일을 집어넣은 오와 여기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a 플러스 b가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 하나 얻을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얘기했죠. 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고 그랬죠. 어떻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그럼 좌미분계수를 우리 좌미분계수를 limit 취해갖고 하려면 계산이 길죠. 그렇지? 물론 답만 지금 딱 골라낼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더 훨씬 편하냐면은 그림을 상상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자 봅시다. 좌미분계수니까는 위에 게 좌예요, 아래 게 좌예요? 위에 게 좌죠. 일보다 작은 거니까. 그럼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오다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란 말이야. 그럼 따라서 그 점에서의 이 그래프에서의 미분계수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얘를 미분해요. 미분하면 얼마예요? 이, 오, 십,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어디 점에서? 일인 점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일을 대입해서 그래서 십, 그래서 x는 일을 넣어줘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우미분계수는 뭐냐? 그러면 우미분계수는 이 식에서 보니까 얘가 오른쪽 거죠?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는 얘를 따라오니까. 그래서 얘에다가 또 이제 미분을 해요. 미분을 했더니 미분계수니까 미분해야 돼. 여기서는 지금 미분 공식을 그냥 바로 써먹어요. 이제 공식 다 배웠으니까. 그래서 이게 미분해주면 그냥 a 되겠죠. 됐습니까? 대입할 것도 없죠? 그런데 얘네 둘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지 미분 가능이다. 그렇죠? 따라서 A의 값은 십 이렇게 나왔죠? 같아야 되니까. 그죠? 뭐 A가 십, 그럼 A가 십이니까 그러므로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 그래서 A, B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알겠어요? 여기까지.